빨래를 저기 좁은 데다가 하지 말고 여기다 좀 하자. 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
면접 보러 왔는데요.
면접이요?
네.
근데
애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엄마가 너 면접 봐야 된다고 데리고 온 거야.
면접?
그러니까 여기 정신 차리라고 하숙집에 들어가라 그러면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엄마가 몰래
면접 본다 그러고 데리고 왔던 거라고?
하고 데려온 거야. 엄마가 신청한 사람들이 많았잖아.
몇 학년인데?
지금 뭐 좀 물어봐야지.
좀 민기적 민기적거리거든요. 거의 뭐 지각했어요. 친구들하고 약속도 보면 그렇고. 그리고 열심히 안 살아요. 그래서 요번에 제가 좀 일 없으면 뭐 잠은 뭐 하루 종일 잘 때도 있고 누워서 휴대폰 보고 밥 먹고 짱구 만화 보고. 네, 그래서 사실 어제도 좀 소리 질렀는데 동생하고 아빠하고 요 세 명이 술을 먹었어요. 동생이 이제 대학교 1학년 술을 잘 못 먹는데 먹여가지고 아가 토해가지고 그래놓고 지는 그 택시 태워 보내고 집으로 친구 만나러 가가지고 야이씨 해가지고 제가 욕을 좀 합니다, 얘한테. 그런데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고 엄마 햄버거 먹고 싶다, 햄버거 좀 시켜주면 안 돼? 이런 식. 네. 그리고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. 제가 뭐 적은 건데 일을 하고 나서 독립해서 혼자 사는 거. 몸고생, 마음고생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가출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일단 저희 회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.
회사.
지금 26살이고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
졸업을 했어요?
자격증도 많네.
자격증 다 땄는데 지금 2년째 취업을 안 하고 집에서 친구들만 만나고
짱구 만화 보고요.
짱구 만화 보고.
만화 보고.
2년째 26살인데.
네네.
어머니 얘긴 나눠보셨어요? 왜 2년 동안 이러고 있는 거냐?
말은 해봤는데 계획은 그냥 일을 하기 싫다. <laughs>
진짜로?
성실해서 대학교도 이렇게 졸업하고.
대학교도 억지로 갔습니다. 공부도 못했는데 그 군대 갔다 와서 복학 안 하려고 하는 거 억지로 졸업을 시켰는데.
졸업장은 따야 된다. 그러면 저희가 인간 만들어서 보내드리면 되는 거죠?
네. 네네.
어떤 행동을 해도 됩니까?
네, 괜찮습니다.
괜찮습니까?
네.
이제 민서가 싸움을 좀 하나요?
예?
싸움을 좀 하나요?
그런 건 안 해요.
아, 그러면 오케이.
싸움은 안 해요.
민서군.
아, 진짜요?
네.
민서군.
안 할 수도 있는데.
민서군, 일로 와요. 안 할 수도 있다고요? 본인이?
모르고 와가지고.
모르고 왔어요?
네.
모르고 왔어.
진짜로?
네.
지금 표정 봐. 이게. 예. 뭐로 알고 왔어요?
전 그냥 면접 본다고 해서.
어떤 면접? 어떤 회사 면접?
그 회사를 안 알려주니까 면접인데.
네.
뭐지? 그냥 엄마가 서울에 아는 데 있다.
네.
뭐 면접 보러 가서.
아, 진짜요?
네.
E채널 정승제 하숙집에 지금 면접을 보러 오신 거예요. 하숙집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멘탈이라든지 자세가 되어 있는지 심층 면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숙 생활 이런 거 해보셨어요?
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안 해봤어요?
네.
단체 생활은요?
군대 말고는.
아.
군대 말고는. 뭐 평상시에 그 생활 루틴이 어떻게 돼요?
아침에 자서.
아침에?
네. 밤낮이 바뀌어서.
뭐 하시는데 밤에?
그냥 약간 새벽 감성을 좀 느낀다랄까.
뭘로?
그냥 뭐 친구들이랑 뭐 차 타고 그냥 드라이브.
아, 운전도 하고 하니까.
그 친구들은 밤에 하면 낮에
뭐요?
일을
해야 될 거 아니에요?
일하는 애들도 있고 안 하는 애들도 있어서.
그럼 그 얘기하는 장소가 어디예요?
보통 차 안.
차 안에서?
드라이브 하면서?
네, 드라이브.
남자들끼리?
네.
차 종이 뭔데요?
네? 그냥.
농담이고 이건 재밌자고 하는 말이고 보통은 새벽에 그렇게 놀면 몇 시에 들어와요, 집에?
3, 4시에 들어오면은 씻고 누워 있으면은 뭐 한 8시.
언제까지 자요? 아침? 8시?
쉽게 얘기하면 잉여 생활하고 있는 거네?
네.
어떤 직업을 갖고 싶을 거 아니에요?
뭐 갑자기 그렇게 말하니까 뭐 그냥 뭐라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.
지금 생활하고 있는 그 친구들 만나고 한 돈이 어디서 나와요?
제가 자격증 따려고 공부하기 전에 알바하던 거 좀 벌어놓은 거랑.
그럼 용돈은 없네요?
용돈은 뭐 정식적으로 받는 거는 딱히.
저도 좋습니다. 네. 저 돈 또 들어갔고 뭐 아빠한테도 받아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네, 뭐 할아버지한테 좀 받아 쓰고.
네. 아하.
지가 벌긴 버는데 벌어봤자 한 달, 알바 한 달. 이번에 진짜 여름에 노가다 그거 있잖아, 한 거.
돈 많이 주지.
그거 한 달. 그럼 일은 별로 안 했어요, 알바도.
이게 지금 중학교야? 이게 고등학교지. 부모님이 1학년 때 고1 때는 검사가 되길 원하셨고 2학년 때는 셰프가 되길 원하셨는데 3학년 때는 <laughs> 없어. <laughs> 왜 없어요?
포기. 어머님.
공부가 안 되잖아요.
예?
공부가 안 됐습니다.
아, 공부를 안 하니까?
아니요.
네.
그러니까 이걸 딱 읽어도 특기 흥미가 1, 2학년까지는 적혀 있는데 책 읽기, 피아노 치기, 요리하기. 갑자기 3학년 되면 고2에서 고3 넘어가는 시기에 지워진 느낌이야. 인생의 기록이.
원래 그거 적어내는 것도 사실 그냥 적어낸 거라서 뭐 그럴 바에는 솔직하게 안 적는 게 낫겠다.
그래서 없다.
네.
그렇게 적었어요.
네, 전 솔직한 게 좋다 생각해요.
장래희망에. 그런데 학부모난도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.
네. 저도 없으면, 네.
어머님도 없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네.
그래도 2학년 때까지는 셰프라는 직업을 갖고 싶었네요. 고든 램지라는 스타 셰프가 TV에 나온 걸 보고 요리에 관심이 생겼다.
제가
제가 썼어요?
예.
아, 네. 그때
제가 썼어요라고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에요.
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
MBTI가 IFTJ구나. I구나. 나랑 같네.
그거 제 겁니다.
<laughs> 나랑 아니,
어머님이 하숙하고 싶으시네.
네.
어머님 이름은 그렇죠.
아니, 이거 제가 신청했습니다. 네. 아니, 제가 신청했기 때문에 얘한테 물어보지도 않았고.
IFTJ.
그 또 저희에게 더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십니까?
근데 일단 제가 선생님 너무 팬이고 너무 좋아서, 네.
예. 아, 예. 아, 예.
<laughs> 어제 염색도 좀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누가요?
제가요. <laughs> 선생님한테 잘 보여요.
아, 또 이제
아니, 왜 웃으세요?
아니, 그게 왜 아니.
방송 나온.
뭐 미씨들의 발라 뭐 이런 걸로 있잖아요. 어? 아줌마들의 뭐 하숙집 이런 거 선생님 했으면, 네.
진짜로 많이 걱정이 되시는 거죠?
걱정도 많이 되는데 일단 선생님 너무 좋아하니까, 네.
예. 어머니가.
네, 제가 좋아합니다.
지금 어머니가 오 하신 거예요?
승재형 보려고 신청하신 거예요?
<laughs>
아니면 근데 저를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?
저요?
예.
티처스 보고, 네, 티처스 보고 선생님은 얼굴로 완전히 막 몰입할 수 있게끔.
티처스를 보고요. 아, 그러시구나. 예. 예. 아.
지금 분위기는 어머님이 하숙하고 싶으시네.
거기서 제가, 네, 그래서 제가 했잖아요. 아줌마들의 하숙집 이런 거. <laughs> 제가요, TV 잘 안 보는데 불후의 명곡도 봤고요, 서울의 달.
아, 서울의 달 하는 거 보셨어요.
그다음에 한 끼 합쇼 그것도 봤습니다.
한끼 합쇼.
한 끼 줍쇼.
한끼 합쇼였어.
한 끼 합쇼입니다.
합쇼.
어머님이,
줍쇼는 옛날 거.
합쇼로 바뀌었어.
어머님.
아, 진짜?
본방사수했습니다.
아,
아, 그러셨어요.
네.
어머님 짱팬이시네.
잘하시는 음식이 있으십니까?
저 그냥 웬만한 건 다 하죠. 뭐 된장찌개, 김치찌개. 네.
저희가 찾던 인재입니다.
이적은 죄송합니다. 탈락입니다.
제가 어머님
당신은 면접을 통과하지 못하셨습니다.
지금 제가 어떡해요.
어머님, 합격입니다.
아, 저 잠도 없어서요.
잠도 없대. 잠도 없으시네.
5시 되면 일어납니다.
합격입니다. 합격입니다. 자, 민수군은 캐리어를 끌고 대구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 한선화님하고 같은 이름이에요. 선화. 근데 백씨입니다.
아,
백선.
백선아.
백선화님.
또 이거 운명인데요.
백선아님.
네. 네.
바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. 자, 백선아 씨와 함께 오늘 저희
자,
오, 감사합니다.
하숙집을, 이게 농담이고 저희와 같이 하숙 생활을 하면서 다른 친구들도 있거든요.
<laughs>
아, 근데 지금 또 찍고 있는.
네.
예.
아,
그럼요.
그럼 짐은 없나요?
네, 네.
짐은 그냥 이대로.
짐이, 네, 제가 다 챙겨놨어요.
트렁크에 있나요? 아, 그러면 짐을 가져오세요.
그러면 짐을 가지고 일단 오세요.
예, 예.
민석은 2층으로 올라가면 돼요.
아, 네. 처음 느낌. 어디 가사 도우미 뭐 취업을 시켜주는 <laughs> 그런 느낌 일단. 근데 조금 이상은 있었죠. 엄마가 좀 이상했죠. 면접 보러 간다는데 갑자기 같이 가자 하질 않나 뭐 약간 그런 거. 기차 타고 가도 되는데 왜 굳이 서울을 차 타고 가지? 뭐 그런 거. 그 간판 있잖아요. 정승제 쌤 그 보이면서 카메라들이 있으니까. 실제로 보니까 카메라랑 뭐 비슷하네? 조금 다르긴 하지만 약간 그런 느낌. 별 생각이 없었어요. 그냥 생각을 할 수가 없었다. 너무 당황스러우니까. 인생 살면서 거의 이거는 가장 크지 않을까 앞으로도.
즐겨봐 E채널.